고을은 명품, 명품은 고을, 모든 명품은 고을로 통한다. 샤넬 명품은 고을로 통한다. 최근에 샤넬만 올리는 것 같아. 오늘 고을이 보여줄 것은 샤넬 벨트예요. 요번 2021년 여름에 구매했던 샤넬 벨트. 이 샤넬 벨트의 좋은 점은요, 일단 이게 신축성이 있잖아. 그래서 허리가 약간 두꺼운 고을에게도 잘 이렇게 늘어나서 이렇게 코디를 할 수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바지, 원피스, 그 다음에 코트, 얇은 코트에도 요거를 살짝 걸칠 수가 있답니다. 너무 실용적이죠? 그런데 이것도 사이즈가 있어. 80 밑에 78인가? 76? 바로 밑에가? 그 사이즈가 딱 55 사이즈가 있는 고을에게 딱 맞는 사이즈. 너무 마음에 들어서 고을이 또 구매한 또 다른 스타일의 벨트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이렇게 일반적인 벨트가 아닌 요런 스타일의 벨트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보니까 고을이 방금 말했던 신축성, 늘어나고 줄어들고 뚱뚱한 사람 걱정 안 해도 돼. <laughs> 그런데도 사이즈도 있어요. 여기에 샥 붙였다. 샤넬, 샤 따로, 넬 따로. 신발도 이런 스타일이 많이 나오잖아요. 가방에도 나오고 벨트에도 나오고. 자, 그러면 샤넬의 고유한 마크가 있는데 이게 위에서 아래로 짠! 이렇게 하면 샤넬이 완성돼요. 이걸 고을이 한번 착용해 볼게요. 자, 얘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딱 걸치는 스타일이었는데 얘는 이렇게 해서 위에서 아래로 짠 하면 완성되는 스타일. 좀 배가 많이 나왔지만 <laughs> 근데 이거는 얘보다 더 실용적이다? 볼게요. 자, 돌려라 돌려라. 어때요? <laughs> 이렇게 하니까 전혀 다른 느낌이 연출되죠? 멀리서 멀리서 어때? 전혀 다른 느낌. 뒤로 한번 돌아볼게요. 짜자잔! 이런 느낌. 나는 이게 싫다. 그러면 돌려 돌려.
<laughs> 이렇게 입어도 되는데요. 패션쇼에서는 이게 앞이 아니라 요게 이렇게 샤넬 글씨가 이게 앞에 나온 게 패션 그 쇼에서 모델이 이런 스타일로 하고 나왔더라고요. 지금 두 개를 같이 해서 연출했더니 또 다른 벨트 느낌이 연출이 됐어요. 너무 편해. 고을이 살이 좀 쪄갖고요. 이렇게 조이는 거 싫어하거든요. 그런데 얘는 진짜 숨쉬기가 좋아. 숨쉬기 좋은 이런 샤넬 벨트 추천!